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줘. 회원증은 비스듬하게 스캔해줘.
주얼 파워가 모였어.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주얼 육 탄, 주얼 발렌타
퓨어 주얼 코디 채널.
채널 시작합니다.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있어줄래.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어려움, 결정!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완벽해! 자, 오늘도 프리 채널 시작하자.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헤어 액세서리, top, bottom, 이거 shoes. 이 코디로 결정할 거야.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도전해봐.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친구가 그룹에 참가할 거야.
첫 번째 친구를 팔로우해. 정말 최고야! 모두와 함께라면 완벽해! 이 그룹은 반짝이는 프리 채널 스타트! 팔로우 친구야! 팔로우! 팔로우 친구 하트! 주얼 팩트 스탠바이! 쿨하고 완벽한 반짝임! 용기의 옐로우 주얼 셋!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반짝이는 기적! 나를 변화시킬 쿨 코디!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팔로우해봐. 팔로우 친구가 늘어날 거야.
그룹 멤버들이야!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트윙클 주얼의 반짝임을 가슴에 최고로 쿨한 라이브 시작합니다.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퍼펙트!
거울 속 나를 보고 인사해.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도전!
미소로 환하게 웃는 연습하고
완전 퍼펙트! 딜리셔! 행복의 디저트 먹방 시간! 맛있어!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숨고르기 발걸음도 두근거려. 데이트를 하고 오는 길에 되어 있을까.
좋아요! 좋아요! 퍼펙트! 그룹 어필 도전! 요! 모두 모여라! 완전 퍼펙트! 포즈! 계속해서 신나게!
두근두근
Go go!
오늘도 전할 말이 있는데 정성 들여 만든 거야 받아줄래. 오늘은 꼭 친구로서가 아니야 언제나 내 옆에 있어 달콤한
퍼펙트! 도전! 더더더 가자! 도전! 샤라라! 신기한 마법의 어드벤처 구!
초코 버블티 좋아.
Jewel 찬스 스타트야! Jewel 팩트! 와! 눈부셔! 더욱더 빛나라! Sprinkle jewel! Jewel 코디 체인지! 펼쳐져라! 날아올라! 날개요! 샤랄라 안녕! Jewel 찬스! 응! 가자! 나만의 가볼까? 빛으로 빛나네! Jewel 코디! Jewel의 찬란함이 반짝반짝! 더 높이 올라가! 부시게! Go! 네! 점프! 해냈어! 최고의 스테이지! 반짝! 반짝! 좋아요! 반짝! 퍼펙트! 반짝이는 jewel의 대성공! 오늘의 코디는 용기의 yellow jewel 코디 획득이야! 축하해! 모두의 좋아요 잘 받았어! 샤샤샤! Jewel 오디션! 아, 어떤 코디가 완성될까? 기대된다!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소개할게. 예!
팔로우 친구 하트 축하해. 이뻐! 고마워. 원프리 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팔로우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귀엽네요. 혜린이한테도 어울릴까?
반짝이는 추월의 트랄라 안녕. 이걸로 괜찮아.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어떤 코디가 좋을까? 이걸로 결정할래? <laughs> 피가 끓는 듯해.
프리티켓 프린트! 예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짜리 짜자자! 좋아! 두근두근! 프리티켓 완성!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오늘도 고마워. 계속해서 쇼핑할래?
프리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